공론집필을 준수하고 지역 언론문화 창달에 앞장선다. 하나,
전국 삼백이십여 지역신문들이 함께 만든 제십육 회 지역신문의 날 기념식이 성대히 개최됐습니다. 이날 영광스러운 충남지역 수상자는 교육대상 김지철 교육감, 국회의원 부문 의정대상 성일종 국회의원, 광역의원 부문 의정대상 홍기후 의원, 기초의원 부문 의정대상 양기림 당진시의회 의원, 씨이오 대상 최창희 주 범한엔지니어링 대표이사, 성명진 농업회사 주 서해만 대표이사, 사회봉사대상 이정례 한국국악협회 국악강사, 자랑스러운 공무원상 김종현 당진시 석문면 면장, 자랑스러운 기자상 이송희 콘티비 충남방송 뉴스팀장 등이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는 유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 영등포 아트홀에서 제십육 회 지역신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배우 한은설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기념식에는 정관계 인사들과 언론단체장, 지역신문 관계자, 수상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영상 축사를 통해 제십육 회 지역신문의 날을 축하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전국지역신문협회는 그동안 지방자치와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해왔다며 새롭게 펼쳐지는 지방분권 시대를 맞아 정부와 지방자치를 감시하고 견제하며 때로는 건강한 대안으로 이끌어줄 지역신문의 역할에 대해 기대 또한 크다고 말했습니다. 덧붙여 앞으로도 국가균형 발전을 만들어가는 동반자로 함께해 줄 것을 기대하며 오늘이 있기까지 수고해오신 김용숙 중앙회장과 협회 임원들의 노고를 치하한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도 축하 영상을 통해 제십육 회 지역신문의 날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지역신문을 대표하는 전국지역신문협회가 지방자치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용숙 중앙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지방자치 시대에 지역신문의 역할은 매우 막중하다며 앞으로도 지역신문사들이 언론의 사명인 공론직필을 준수하여 시민들의 알 권리 충족은 물론 감시와 비판의 기능을 통해 성공적인 지방자치 발전에 앞장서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유공자 시상식에서는 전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한 박정자 부산 경남협의회장이 공로패를, 진천시사신문이 지역신문 대상을 각각 수상했고 가수 송가인, 국악인 박예리, 가수 정정아 씨가 각각 전지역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 앞서 사십여 분 동안 진행된 식전 축하 공연에는 광주 두드림 난타팀 오인조의 신명나는 무대를 시작으로 당신 때문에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 정정아, 국내 정상급 벨리댄스팀 오디세이, 국악인 박예리, 가수 예연 등 화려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지금까지 콘티비충남방송 영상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